안녕하십니까. 사랑과 기쁨과 희망을 드리는 비제이 scimath입니다. 자, 세 번째 강의는요, 도플러 효과. 도플러 효과. 여기는 개념만 이해를 하시고 가시면 돼요. 아시겠죠? 개념만. 아, 도플러 효과라는 게 뭐지? 라는 개념만 이해를 하시고 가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음, 여러분들 그 포뮬러 F? 그 뭐죠? 그 뭐 있잖아. 그 자동차 경주하는 거. 어? F, 아, 에프원 그랑프리. 어, 그 자동차 경주할 때 저기서 자동차가 막 온단 말이에요. 엔진 소리 굉음을 내면서. 저기 있을 때는 어때? 음, 하고 지나가는 거. 들어보신 적 있죠? 가끔 티비에서 보면 저기서 엥 모기 소리처럼 음, 하고 지나가는 거. 그게 도플러 효과예요. 아시겠죠? 그럼 그 원리를 정확하게 설명을 할게요. 아시겠죠? 엔진은 소리가 난단 말이죠. 그럼 자동차가 여기 있다고 칩시다. scimath는 그림 잘 못 그리니까. 오케이. 자동차가 여기 있어요. 엔진에 소리를 내겠죠. 근데 그 소리도 파동입니다. 소리도 파동인데, 잠깐 여러분들 이걸 좀 설명을 하고 갈게요. 아까 그 이전 강의에서 파동은 이렇게 생겼다고 그랬습니다. 근데 이건 분명히 어, 평면으로 그리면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뭐 이렇게 이렇게 평면에서 파동이 이동을 하는데 뭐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하겠죠? 뭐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쪽은 높은 곳이 여기가 마루가 될 거고, 여기가 골이 될 거고, 여기가 마루가 될 거고, 여기가 골이 될 거고, 여기가 마루가 될 거야. 그래서 마루 부분을 이렇게 연결한 게, 오케이? 마루 부분을 이렇게 연결한 걸 선으로 표현하면, 오케이? 이걸 선으로 표현할게요. 그럼 자동차가 여기 있어. 만약에 자동차가 정지하고 있어. 정지한 자동차에서 엔진 소리가 들린대. 그러면 분명히 엔진 소리에 의해서 소리가 이렇게 갈 거 아닙니까? 한 파동을. 그쵸? 그러면 이쪽으로도 갈 거니까 그들을 선으로 연결하면 이만큼 퍼져나간다고 쳐봐요. 사방으로 퍼져나가는 거니까 소리가. 소리는 사방으로 퍼져나가는 거잖아. 오케이. 아시겠죠? 평균적으로 소리의 속력은 일 초에 약 삼백사십 미터를 가는데, 일 초에 약 삼백사십 미터를 가는데, 우리는 그렇게 하지 말고, 응? 그렇게 하지 말고, 어, 십 센티미터를 간다고 합시다. 아니, 십을 간다고 해. 그냥 단위 필요 없고, 십을 간다고. 이해만 하면 되니까. 십을 간다고 합시다. 자, 여기서 빵 했는데 십을 간대, 일 초에. 그러면 자, 여기서부터 중심에서부터 이 사이의 거리는 십이겠죠. 십. 그럼 얘는 일 초에 십씩 퍼져나가는 거야. 그럼 하얀색이 그 다음 이 초 때는 이만큼 가겠네?
그럼 이십 센티미터를 갔겠네? 그죠? 이십 센티미터를 갔겠어. 그 다음엔 삼십 센티미터를 가겠네? 하얀색은? 하얀색은 삼십 센티미터를 갔겠네? 그죠? 하얀색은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하얀색은 사, 아, 이게 지금 시간이 몇 시야? 지금 <laughs> 열두 시 사십오 분이에요. 밤 열두 시 사십오 분. 항상 밤늦게 찍다 보니까 목소리가 잠겨. 어? 목소리가 잠겨요. 아, 미치겠어. 낮에는 못 찍어요. 여기가 방, 아, 저기 뭐야. 그 하, 학원이라는 그런 특수한 그 건물이 아니라 저희 집이에요. 집. 저희 집 제가 보여드릴게. 저희 집이야. 어? 왜 안 돌아가? 창문 보이시죠? 저희 집이야. 그래서 저희 집에서 찍다 보니까 보여드릴게요. 저희 집에서 찍다 보니까 큰 소리도 못 내. 왜? 거실에서는 저희, 어, 와이프가 자고 있고요. 보세요. 방문 보이시죠? 어? 어? 어, 보세요. 얘 왜 이래, 얘 왜 이래, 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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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빨리 잘 들어가. 빨리 들어가. 저희 집이에요. 그리고 이것도 제, 제가 지금 기계로 돌리는 거야. 이것도 지금 제가 기계로 돌리는 거야. 집이다 보니까 또 빌라잖아요. 바로 옆에 건물에 또 빌라 있어. 그러니까 큰 소리를 못 내. 저도, 어, 그, 사, 사무실 하나 차려서 나가서 하고 싶어. 근데 돈이 안, 돈이 없어. <laughs> 문제는, 문제는 돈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후원을 받으려고 하는 이유가 그거야. 어? 나도 좀 액티브하게 막 소리도 질러가면서 하고 싶어. 근데 여기서 소리 지르면 거실에서 우리 딸, 딸이 셋이 있는데 거실, 거실에서 지금 자고 있거든요. 다 깨. 다 깨. 그래서 <laughs> 소리를 지를 수가 없어. 그래서 아까도 하고 원래는 막 해야지. 그래 안 그래요? 그죠? 아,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해요. 오케이. 자, 아, 갑시다. 밤에 찍다 보니까 낮에는 못 찍지. 애들 시끄럽지. 우리 딸내미들이 좋은 그냥 막 못 찍어, 못 찍어. 그래서 어쩔 수 없어요. 밤에밖에 못 찍어. 보세요. 하얀색은 십 초 단위, 아, 그러니까 일 초 단위에 십씩 가는 거니까 십 가고 이십 가고 삼십 가고 이렇게 퍼질 거야. 그죠? 그러면 하얀색이 십 갔어? 그러면 십 간 뒤에 또 다른 엔진 소리가 뻥 하고 가겠네. 엔진 소리는 계속 나는 거니까. 그럼 이 녀석이 십 갔어. 얘가 이십 갔을 때 빨간색이 십 가겠죠. 두 번째 파동. 빨간색이 십 갈 거야. 그죠? 빨간색이 십 갈 거야. 오케이, 빨간색이 십 갈 겁니다. 그러면 또 빨간색이 이십 가겠죠?
누가? 하얀색 삼십 갔을 때. 오케이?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빨간색이 이십 갔을 때 그 다음 파동이 십 갔을 거야, 이렇게. 오케이? 맞죠? 그 다음 파동, 그 다음에 발생한 파동은 십 갔을 거야. 근데 문제는 잘 봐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파장입니다, 파장. 오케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파장이야, 람다. 오케이? 그 다음 파장도 여기서부터 여기도 십이야, 파장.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파장이야. 근데 분명히 뭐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람다 파, 파장이 십이야. 여기서 여기까지도 십이야. 여기서 여기까지도 십이야. 그러면 이때는 자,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자, 정지해 있을 경우에는 정지해 있을 경우에는 보세요. 정지해 있을 경우에는 파장의 길이 변화가 없어. 자, 다시 파장 람다의 변화가 없어요. 오케이? 소리의 속력이 일정하다라는 가정 하에서 얘기하는 겁니다. 소리의 속력이 일정하다라고 가정한 상태에서 얘기하는 거야. 파장의 변화가 없어. 뭐 했을 때는? 정지해 있을 때. 근데 이제 이제 움직였다라고 가정하고 한번 해결해 봅시다. 자, 봐요. 소리의 속력은 일정하다라는 가정선상에서 얘기하는 겁니다. 움직였다라고 얘기했을 때를 한번 생각할 거예요. 잘 따라오셔야 돼, 이게. 여기가 이제 숨은 핵심이 숨어 있어요. 자, 보세요. 움직였다라고 가정했을 때. 자, 또 하나 그려. 자동차. 자, 십 초, 아, 일 초 뒤에 십 갔을 거야, 십. 그쵸? 그러면 하얀색은 똑같이 십의 간격으로 갈 거야. 아, 이것도 지우니까. 이 간격이 십, 십, 십이야, 하얀색. 그쵸? 그 다음 것도 십을 가요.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 다음 것도 십을 가는 건데, 보세요. 그 다음 것도 십을 가는 건데, 이번엔 이 자동차가, 잘 봐요. 이 자동차가 오, 오 정도 움직였어, 이렇게. 오 정도 이렇게 움직였대. 그러면, 자, 여기에서부터 십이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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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이어서 정지했을 때는. 근데 이 자동차가 어떤 관측자의 시점으로 가는 거야. 가는 거야. 그럼 이만큼 갔으면 그 다음 십을 그려줘야 되죠. 그 다음 십을 이렇게 그려줄게. 이렇게. 이렇게. 자, 요것만 놓고 해석합시다. 첫 번째 파동이 여기에 있어. 첫 번째 파동이 여기에 있는데, 요 녀석이 움직이니까, 요 녀석이 움직이니까 두 번째 파동은 어떻게 됐다라는 얘기예요? 두 번째 파동은 십 갔으니까 이만큼이야. 그러면 아, 이제 상황이 틀려졌어. 왜 틀려졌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어? 길이가 어떻게 됐어? 원래는 이만큼이었는데, 이만큼이 람다였는데, 원래는 정지했다라고 했으면 요만큼이 람다였는데, 요 녀석이 요쪽으로, 즉 관측자 시점으로 가까이 왔을 때, 자 다시 가까이 다가왔을 때, 가까이 다가왔을 때 이 람다의 길이가 어떻게 됐다 여러분들? 요렇게 축소됐다. 요렇게 축소됐다. 어? 그럼 파장의 길이가 어떻게 되고 있다? 파장의 길이가 어떻게 되고 있다? 아, 됐다. 파장의 길이가 작아지는구나. 자, 다시 가까이 왔을 때는 뭐라고요? 파장의 길이가 작아지는구나. 그러면 반대죠. 요거 하나 얻어냈으니까 멀리 갈 때는 멀리 갈 때는 파장의 길이가 길어지겠구나. 오케이? 파장의 길이가 길어지겠구나. 오케이? 되셨어요? 되셨어요? 자, 이제 끝났어. 이게 도플러 효과야. 그럼 우리가 분명히, 자, 파동의 속력이 속력이 일정하다라는 상태였으니까, 일정이다라는 얘기는 변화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변화하지 않는다. 이게 scimath가 비법 하나 알려드릴게. 일정하다라는 얘기는 변화하지 않는다라는 얘기니까 그냥 일로 생각을 해버려요. 변하지 않는 거니까. 일로 안 변한다. 그렇게 판단하면 되게 쉬워. 오케이? 그래놓고 제가 이전 강의에서 찍어드렸던 내용을 불러올 거예요. 자, 파동의 속력은 주기 티분의 파장이고, 파동의 속력은 람다 파장 곱하기 주기 티분의 일일 수도 있고, 따라서 파동의 속력은 주기하고 진동수, frequency하고는 반비례 관계고 같다라는 개념하고 비슷한 거니까, 또는 거꾸로 얘기해서 F, F는 주기 티분의 일, 요거하고 똑같은 거니까 <clears throat> 파동의 속력은 람다에다가 요 녀석이 F니까 곱하기 F 해도 돼. 그죠? 그러면 파, 파장은, 파장은 frequency, 진동수분의 V웨이브. 그럼 얘가 일정이라고 그랬으니까 일로 봐버려요. 아시겠죠? 일정이라고 그랬으니까 일로 봐버려요. 그럼 람다는 frequency, 진동수하고 반비례 관계구나. 자, 다시 반비례 관계구나. 그러면 가까이 갔을 때는 파장이 짧아져. 가까이 갔을 때는 파장이 짧아진다는 거 보여드렸죠? 파장이 짧아져. 짧아져. 그러면 가까이 갔을 때는 파장이 짧아져. 그러면 반비례니까 진동수는 frequency는 커져야 돼. 근데 소리의 삼 요소가 있어요. 중학교 때 배웠을 거예요. 소리의 삼 요소. 뭐가 있냐? 첫째, 세기. 큰 소리, 작은 소리. 세기는 진폭. 진폭은 이전 강의에 설명해드렸으니까. 두 번째, 높이. 높이는 진동수.
세 번째, 소리의 맵시. 뭐 여자 목소리, 남자 목소리, 기타 소리, 뭐 장구 소리, 맵시, 파형, 파동의 형태. 나중에 이제 배울 거예요. 고등학교 이 학년 때. 그러면 여기에서 진동수니까 파장이 달라졌어? 이런 것들을 우리는 뭐라 그런다? 도플러 효과. 음원이 또는 파원이 움직임에 따라서 정지해 있을 때는 아무것도 변하지 않았잖아. 아까 여기서 봐봐. 여러분들 보세요. 정지했을 때는 파장의 변화가 없어. 속력의 변화도 없는 거야. 그럼 진동수의 변화도 없다라는 얘기지. 그렇죠? 그러나 움직이면 상황이 틀려진다라는 얘기야. 오케이? 자, 움직이는 건 상황이 틀려져. 그 설명해 드렸잖아. 움직였더니 원래는 이만큼이 파장이었는데 이만큼으로 달라진다라는 얘기야. 아시겠죠? 아시겠죠? 자, 보세요. 그러면 가까이 갔을 때는, 가까이 갔을 때는 파장이 짧아지고 반비례 관계니까 진동수가 커지고, 진동수가 커지면, 보세요. 진동수가 커지면 여기 있네? 높이가 어떻게 된다? 소리의 높이가. 높이가 높아지겠구나. 그러면 멀리 있을 때는, 멀리 있을 때는 당연히 반대죠? 파장의 길이가 길어질 거고, 그럼 진동수는 작아질 거고, 그럼 높이는 낮아질 것이다. 자, 해봅시다. 저기 멀리에 있어. 그죠? 그죠? 높이가 달라지잖아. 높이가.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요. 이게 바로 도플러 효과입니다. 도플러 효과. 아시겠죠? 요건 좀 알고 가셔야 돼요. 분명히. 왜냐? 이걸 알아야 허블의 법칙이 설명이 가능해집니다. 아시겠죠? V는 딱 보면 허블의 법칙이 설명이 가능해지기 때문에 궁금하시겠지만, 오케이? 이렇게 됐죠? 됐죠? 가까이 갔을 때 파장의 길이가 작아지고 보여드렸습니다. 가까이 왔을 때 파장의 길이가 작아지는 거야. 이걸 람다, 람다 프라임이라고 했을 때 람다가 람다 프라임보다는 커지잖아. 그럼 가까이 갔을 때는 파장은 짧아지겠죠. 오케이? 그럼 멀리 갔을 때는 파장의 길이가 길어져. 그럼 파장하고 진동수는 반비례니까 파장이 짧아지면 진동수는 커지겠죠? 그럼 소리의 높이가 높아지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 자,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높이죠. 모노, 다이, 트라이, 테트라, 펜타, 헥사, 헥타, 옥타. 옥타. 어? 한 옥타보다.
이게 그리스어인가요? Mono, di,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거는 여러분들 나중에 화학에서 주기율표에서도 굉장히 중요해요. Mono, di, tri, tetra, penta, hex, hex, hexa, hepta, octa. 그래서 여러분들 penta, penta, 다섯, 오라는 게 penta인데 미 국방성 건물이 어떻게 생겼냐면, 여러분 재밌는 얘기를 하나 해드릴까? 미 국방성 건물이 오각형으로 돼 있어요. 이렇게. 여러분들 뭐라고요? 미 국방성 건물이 이렇게 오각형으로 돼 있어. 어? 이렇게 오각형으로 돼 있거든? 그래서 미 국방성 건물을 우리 뭐라고 그러는지 알아요? 펜타곤이라고 불러요. 농담 아니야? 진짜 찾아봐. 미 국방성 건물을 찾아봐. 오각형으로 돼 있어. 그래서 펜타곤이라고 부르는 거야. 오각형 모양으로 된 건물이다. 그래서. 아시겠죠? 그러면 mono, di, tri, 도, 도레미파솔라시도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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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높이가 한 옥타브 차이죠? 한 옥타브 차이는 진동수의 비가 얘가 일 진동수라고 했을 때 얘는 이입니다. 근데 나중에 여러분들 이 학년 때 어, 물리 원 시간에 배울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한 옥타브의 차이의 진동수의 비는 일 대 이다. 이게 도플러 효과입니다. 아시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 도플러 효과 어떻게 하는지 아시겠죠? 어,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 과학 뭐 개뿔 있어? 어? 과학, 과학 안 어려워. 어? 과학 안 어려워요, 여러분들. 대신에 저희 강의를, 저의 영상을 끝까지 안 보시면 힘들어져. 다시 말씀드리지만 끝까지, 끝까지 안 보시면 힘들어집니다. 아시겠죠? 늘 얘기하지만 <clears throat> 사랑과 기쁨과 희망을 드리는 비제이 scimath는 항상 여러분들 곁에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어, 나중에 나이 먹어서 늙을 때까지, 제가 죽기 전까지는 꼭 제가 해, 해야만 하는 소명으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음, 항상 여러분들 곁에 있을 거고요. 어, 아무튼 저랑 열심히 해봅시다. 과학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어, 여러분들 곁에는 누가 있으니까? 제가 있습니다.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비제이 scimath였습니다. 감사합니다.